안녕하세요, 루이입니다. 오늘은 화성 쪽 수, 수로 나와봤습니다. 시간이 몇, 한 시간은 얼마 안 돼서 잠깐만 해보고 가려고 합니다. 최근에 몇 번 여기저기 나가봤는데 별다른 조과가 없어서 영상은 따로 올리진 않았어요. 오늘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저기요, 자리 이동했습니다. 물었어. 짜치. 아가 배스 한 마리. 아가야, 아가. topwater 크랭크예요. 이번에 다운 샷 해볼게요. 채비가 귀찮아서 잘 하지 않는데 한번 해볼게요. 왔어. 아, 짜치. 아, 짜치 또. 걸렸어. 오, 있었어. 있었어. 저 뭐야? 배스는 아닌 것 같은데. 뭐야 이거? 가물치. 오, 가물치 크다. 가물치. 가물치. 도와. 오, 오, 이거 가물치 큰데? 톡 쳤네 아주. 오, 가물치 낚싯대 킬러. 조심해야 돼요. 어, 가물치. 오, 커요. 가물치. 오! 음, 엄청 무겁네. 수술은 해줘야지. 이거 뺐어. 어, 완전히 씨, 플라이어도 걸레를 만들어 놓고.
바늘 보세요. <laughs> 이게 바늘이에요? 조금씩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응? 폴링에 짜치가 물었어. 떨어지자마자 짜치. 아, 기억이 안 되네. 때렸어. 오, 드디어 때렸어. 오, 크다. 오, 간만에 사이즈 좋아요. 오, 버징에 사자. 사십 초반이네요. 오우, 어, 오, 힘이 좋아요. 아주. 어, 어, 괜찮은 사이즈. 여덟. 어, 못 먹었어. 어, 먹었어. 오케이. 아, 또 먹었어. 아, 일로 와. 어. 아, 아, 빠졌네. 씨. 아, 아홉.
마지막 열. 와, 바로 앞에 있었어, 씨. 잔다. 아, 바로 앞에 있었어, 씨. 줄 때렸어. 아, 나 짜증나네. 분명히 때리고 기다려줬는데도 그거를 못 먹어. 못 먹었어. 와, 진짜 모기사냥 너무 못하네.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. 때려봐. 한 번 더. 오씨. 때리네. 방향을 틀어서 이쪽으로. 오늘 낚시 시간 나서 나와봤고요. 오후부터 나와봤는데 이쪽 하류 쪽으로 나와봤더니 여긴 그나마 좀 피딩 타임에 좀 버징으로 애들이 좀 활성도가 있는 것 같네요. 오픈 쪽에서는 없고 지금 여섯 시인데 저렇게 퍽퍽 때리는 거 보니까 조금 더 지나면 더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